Music Bank K차트 20위부터 11위까지 순위입니다.
20위는 엉뚱한 막내에서 락 발라더로 확 변신한 정준영의 공감.
soulful한 목소리가 매력적인 윤미래의 Because of You가 19위.
18위는 핫가이들의 만남, 더 화끈한 콜라보 에디킴의 발당댐.
여신을 녹이는 목소리, 부드러운 남자들 위너의 센치해가 17위.
16위는 한 번 들으면 절대 잊을 수 없는 크러쉬의 잊어버리지 마.
카니발을 즐기고 싶다면 바로 이 노래 BAP의 Feel So Good이 15위.
14위는 계속 듣고 싶은 명품 voice 마마무의 I Miss You.
이 노래를 들으면 연애하고 싶죠? 수지백현의 Dream이 13위.
12위는 최강 여성 파워를 보여주는 백지영 치타의 사랑이 온다.
역시 봄에는 달달한 커플송이죠. 에릭남 웬디의 봄인가봐가 이번 주 11위를 차지했습니다.
Music Bank K차트 또 3위까지 순위입니다.
Music Bank K차트. 제목처럼 계속 또다시 사랑을 받고 있죠. 임창정이 10위.
9위는 네온빛깔 뮤직비디오가 화제죠. 지코의 너는 나 나는 너.
시선 강탈하는 9명의 소녀들 트와이스의 우아하게가 8위.
좋아하는 사람과 꼭 같이 들으세요. 지민의 야하고 싶어가 7위.
6위는 소리 없이 강한 진정한 음원 강자 MC 더 맥스의 어디에도.
여전히 사랑받는 여자친구의 오늘부터 우리는이 5위.
4위는 은은하게 가슴을 적시는 노래 태연의 Rain.
신드롬이라는 말이 너무 잘 어울리는 여자친구의 시간을 달려서가 이번 주 3위를 차지했습니다. Music Bank K차트.
Music Bank K차트.
네, 3월 둘째 주 K차트 1위 후보입니다. 마마무의 Run is Monday, 배민의 Press Your Number. 과연 이번 주 K차트 1위는? 디지털 음원 점수, 시청자 점수, 방송 점수, 음반 점수. 그렇다면 과연 1위의 주인공은?